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시간외 상한가 간 종목이에요. 예, 제이코스 홀딩스 좀 여러분들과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이라든지 한번 이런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장중 신고가를 갔어요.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한번 앞으로 더 어떻게 올라갈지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좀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을 하신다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거는 알아야지 주식을 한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눌림목이라는 것에 여러분들이 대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눌림목이란 뭘까요, 여러분들? 주가가 추세에서 조정이 되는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해요. 결국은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는 구간. 이 구간을 뭐라 그런다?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는 조정 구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구간에 오면 우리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그렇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희한하게 매도하잖아. 이거 안 올라갈 해서 매도해버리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이건 절대 안 올라갈 거야 하고 홀딩을 해버리면 주가는 이렇게 여지없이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왜 자꾸 이렇게 엇박자가 나냐면 여러분들 기준이 없어서 그래. 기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거죠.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그시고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세요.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여기 1번, 2번, 3번 구간에서 여러분 급반등이 잘 나와요. 여기도 이제 상승 추세에서 어때? 3번, 3번. 하지만 3번을 이탈하니까 하락이죠. 여기도 3번에서 반등이 나왔잖아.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우리는 홀딩을 해. 홀딩을 하고 한번 추세를 길게 지켜볼 수가 있어. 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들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여러분 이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여러분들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울 건데, 자, 지금 보니까 주가 자체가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맨 고점의 양봉이 이거야. 여기에 절반을 확실히 안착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렇죠? 아니면 2번 패턴 그냥 절반만 긋게요. 3,550원 정도가 좀 뭐 3,600원 정도? 볼까요? 예, 3,600원 정도를 주봉에다 긋습니다.
3,600원 정도를 이렇게 그으세요. 그 다음에 전고점도 하나 이렇게 그어놔요. 대략적으로 꼬리는 빼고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여러분들이 주봉에서 여러분들 보면 주봉에서 61선의 방향성도 굉장히 중요해요. 주봉에서는 21선보단 61선의 방향성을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61선 자체가 이렇게 뒤로 돌아 나갈 때 이 정도쯤에서 매매 이런 쪽에서 매매를 하는 게 훨씬 좋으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지금도 보면 얘가 돌아 나가려고 하는 구간이니까 나쁘지는 않은 구간이 맞아요. 그러면 이거를 3,600원과 3,870원을 일봉에 거요. 3,600원과 그냥 3,850원을 굽게요. 3,850원. 3,600원 어디 갔죠? 자꾸 어디 가죠? 3,000, 저 위죠? 저 위인가 보네요. 죄송합니다. 자꾸 제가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삭제를 할게요. 위에 있겠네. 위에 있겠네. 위에 있으니까 그쵸? 여기 있네. 여기 자리 있네요. 그쵸? 이렇게 보고 우리가 자 보면 뭐 주가 자체는 굉장히 급등을 하면서 하지만 뭐다? 결국 뭐다? 여기가 1차적인 저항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2차적인 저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긋고 놓는 게 보고요. 자, 요즘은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릴 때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21선, 21선. 이동평균선이 맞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추세선이라고 많이 말씀드리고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많이 얘기해요. 그래서 일봉상, 제가 주봉상 61선이 중요한 것처럼 일봉상은 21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상승 추세일 때는 이렇게 빨간 점선으로 표시했고, 그쵸? 하락 추세일 때는 이렇게 파란 점선으로 표시해봤어요. 제가 왜 이거를 이렇게 표시를 했냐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느 구간에서 매매를 하십니까? 대부분 이 하방에서 매매를 하실걸? 왜? 혹시나 올라갈 것 같잖아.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많이 하시는데 절대 그러지 마셔요. 이동평균선이 여러분 후행이라는 얘기도 있지만 그래도 이동평균선의 방향성을 여러분들 무시하면 안 돼. 그래서 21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간다 그러면 상방으로 매매하는 게 맞아요. 절대 21선이 하방일 때 올라갈 거라고 올라갈 거라는 굳건한 믿음을 갖고 매매하지 마셔. 제가 보기엔 이러한 구간에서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계좌 자체는 정말 좋아지고 수익 자체도 틀려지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주가가 어느 정도 가다 급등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다 여러분들이 볼린저 밴드를 하나 넣어 놓으시면 좋아. 여기다가 볼린저 밴드를 하나 올려 놓으셔. 한 41선 정도 넣으시면 좋을걸? 21선도 냈지만 41선 정도 넣어 놔 보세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가 여러분 뭐예요? 대표적인 뭐예요? 박스권 지표잖아. 그렇죠?
오랜만에 이렇게 놓고 말씀드리는데 이 기본적인 박스권 지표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무조건 뚫는다고 이렇게 뚫는다고 가는 게 아니라 뚫기 전에 뭐다 기본적인 앞에 횡보의 구간이 있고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 뚫었을 때 이때 들어가는 게 나아요. 뚫는 거를. 여기도 보시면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낫잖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봐요. 자, 내일장 전략. 처음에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 그냥 점상 딱 그래 점으로 찍어서 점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점상 매매법을 한번 볼게요. 점상 매매법. 점상이 나오면 먼저 상한가 물량에 한 주를 매수 걸어놔요. 이렇게 여기 상한가 물량에 한 주를 여기다 매수 걸어 놓는 거. 한 주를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잖아, 당연히. 아니면 그러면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 그때 대응을 하셔. 전체 대응을 하시던지 절반을 대응을 하시던지. 근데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러면 갖고 가는 거지, 다음날까지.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죠? 점상이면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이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다 이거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하세요. 자, 내일 3630원에 시작을 하죠. 3600. 우리가 월봉을 보고 그어놨던 선이죠. 예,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하죠. 그러면 점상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장대양봉의 상한가 좋죠. 그 다음에는 윗꼬리가 또 나올 수도 있겠고, 기본적으로 내일 3850원에서 이렇게 끝나는 흐름이 나오면 이거는 한 번 더 갑니다. 이거 전고점 돌파합니다. 그 다음에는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봉이 나올 수도 있겠고, 이렇게 음봉의 흐름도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 흐름이 나오면 제일 안 좋죠. 우리가 알다시피. 그래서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무조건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죠. 시가에는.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은 홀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오늘 제이코스 홀딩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종가 베팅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